2020년 4월 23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. 큐티 본문이 에스겔 39장 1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인데요. 곡과 그 연합군의 이스라엘을 향한 도전은 이스라엘을 향한 공격이라기보다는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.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완벽하게 응징하셨고 당신의 위대함으로 곡과 그 연합군을 완벽하게 진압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열방 가운데 알리셨어요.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시는 일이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일입니다. 이스라엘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 하나님 당신의 위대함과 거룩함을 나타내시는 것이죠. 이스라엘을 공격한 곡의 도발과 그 공격을 하나님이 무찌르신 것도 이스라엘을 보호하심을 통해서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. 이스라엘의 보호와 이스라엘의 회복은 바로 하나님의 일이었고 하나님의 사역이었던 것입니다. 하나님은 곡과 그 연합군을 물리치신 이후에 그들의 흩어진 무기를 수습하게 하시고 또 시신을 매장하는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맡기셨습니다. 그들은 전쟁을 수습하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이고 승리를 만끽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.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선하게 인도하십니다. 이 일은 우리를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하나님 당신의 위대함을 열방 가운데 나타내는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일을 완벽하게 이루실 것이고 그 하나님의 사역 안에 속한 우리는 그래서 안전하고 그래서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힘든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들, 때로는 마음이 불안하고 힘들죠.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, 나를 위함이기도 하지만 하나님 당신의 위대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일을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열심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. 마음이 불안한 것은 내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죠. 주님, 나에게 믿음을 주십시오. 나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나에게 커다란 믿음을 주시옵소서. 이와 같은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